아멘. 아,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 시편의 구조상 오늘 읽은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를 어, 순례의 노래 또는 애굽 시편이라고 해서 하나의 묶음으로 어, 하나의 하나의 찬양의 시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십사 편과 백십팔 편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모두 다 이제 맨 처음과 맨 끝에 뭐라고 나오냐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것이 바로 이 시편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백십삼 편이 모두 보시면 이제 처음에 마지막 모두 할렐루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묶음의 시편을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시편을 언제 불렀는지 역사적으로 보면 이 시편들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유월절이라든지 초막절, 장막절, 뭐 어떤 그런 칠칠절에 지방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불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들의 특징을, 이 시편을 또 다로, 또 다르게 순례의 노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특별히 유월절에 모든 이방 이스라엘 백성은 다 예루살렘 남자들은 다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불렀던 노래다라고 어, 일컬어서 순례의 노래라고 어, 부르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이렇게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던 그 찬양, 그 찬양의 모습을 보면서요, 제가 이 찬양, 이 시편의 백십삼 편을 보면서 아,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찬양해야 되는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전 앞으로 나아가는 순례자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이 찬양의 고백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라라고 고백하면서 주의 앞에 나아가는 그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인생 가운데 불러야 할 노래가 바로 오늘 시편 백십삼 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왜 찬양해야 되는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두 가지와 왜 찬양해야 되는지 두 가지를 함께 고백하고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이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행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 때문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일 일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어제 한빈 예배 때 우리 찬양 나누면서 그 말씀 우리 한빈 양지영제가 말씀하셨는데요. 불안한 세상입니다. 내일 일이 두려운 세상입니다. 나의 일 년 뒤의 모습, 십 년 뒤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그것 때문에 어찌 보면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불행하고 힘든 인생을 살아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앞으로 걸어가야 될 내일 일을 모르겠지만 우리가 걸어왔던 지난 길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걱정한다고 우리 인생이 반하나요? 우리가 걱정한다고 시간을 잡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걱정한다고 어떤 상황 자체가 현실이 달라진 적이 있냐는 거죠. 결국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께 명령을 염려를 맡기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에 우리의 삶의 기쁨과 우리의 삶의 평안함과 안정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러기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뭘까요? 이 말이 뭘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찬양해야 될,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될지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고 우리가 아무리 계획하고 걸어간 뭐 목표를 삼는다 할지라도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러니까 열 걸음 크게 걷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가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부터 영원까지라고 하는 이 시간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머무는 인생, 여러분 이것이 지혜로운 인생이라는 겁니다. 아까 우리 찬양 고백한 것처럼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우리가 머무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해 돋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한 나라의 영토를 이제 표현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이제 조국 대한민국을 생각하면 우리나라 땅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 어떻게 얘기하죠? 우리나라 땅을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아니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러면 이제 영토를 전체 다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이스라엘도 그 이스라엘 영토를 표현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좀 읽으신 분들은 이제 성경 곳곳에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하나님의 경외하는 자들 다 모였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 전체 영토에 영향을 미쳤던 사건에 대해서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일 남쪽에 있는 브엘세바부터 제일 북쪽에 있는 단 지역까지 제일 끝과 끝에 있는 이 지역을 표현함으로써 그 영토를 보는 거죠. 그런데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통치 영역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는가부터 어떻게, 어떻게 표현하는가 보니까 삼 절을 보니까 아까 말씀 읽은 대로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오늘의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의 그 통치의 영역이 그렇다라고 그렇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공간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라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이 뭘까요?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 모든 공간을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교회 안에서도 통치하시고요, 가정에서도 통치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이 군대를 가거나 뭐 멀리 뭐 이제 뭐 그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 다른 타주를 가거나 전 세계에 흩어져 있다 할지라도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의 통치는 거기까지 다 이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 숨쉬는 모든 공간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이기에 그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본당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지만 우리 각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굳이 본당에 와서 예배 드리는 예배가 진짜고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는 아니다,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기도 계시고 거기도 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순간, 그리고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찬양의 방법이더라는 거죠.
우리는 어느 곳에든지 그리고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지음을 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편은요, 이 시편의 저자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고백하고 나서 왜 찬양해야 되는지를 두 가지를 고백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스스로 낮추사 살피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아멘. 오 절 말씀을 보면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이 세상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다운 기독교의 모습이 바로 이 말씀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찬양하는 하나님은요, 높은 곳에서만 계셔서 다스리기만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인간을 위하여 내려오시는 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요, 종교가 아닙니다. 뭐 이렇게 뭐 종교학적으로 구분하는 종교도 아니다, 그런 구분이 아니라 기독교, 모든 이 세상에 인류가 만든, 인간이 만든 종교는요, 철학, 선행, 뭐 고행, 명상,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절대자, 절대자인 하나님, 신을 찾아가는 그것이 종교라고 치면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셨거든요. 인간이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신 겁니다. 죄인된 인간을 위하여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고요, 그 성육신의 낮아지심과 그, 그, 그 낮아짐의 극치인 십자가로 예수님이 내려가셨기 때문에 모든 인류를 구원하셨던 그것을 믿는 것이 기독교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우리가 정말 낮고 천한 그 자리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곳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낮추사 우리 인간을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어떤 환경에 있든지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 찾아가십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다고 믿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고 찬양하는 것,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을 고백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이 찾아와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는 믿음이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약한 자를 돌보시고 지도자를 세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칠 절과 팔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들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아멘. 어, 가난한 자들이 먼지 더미에 있다는 것은요, 가장 비참하고 낮은 상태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궁핍한 자들이 거름더미에 있다는 것은요, 가장 냄새나고 비참한 상태, 비참한 인간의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낮고 천하고 비천한 자들에게 찾아와 어떻게 하시느냐? 세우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상태일지라도요, 결코 모른다 하지 않으시고요, 찾아와서 일으켜 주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그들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지도자들과 함께 세워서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장 큰 이 세상 가운데 가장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요, 쓰임 받는 거예요. 쓰임 받는 거예요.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들대로 하나님이 세워 쓰시고, 비천한 자들은 비천한 자들대로 그들을 세워 쓰시고, 그 지도자들을 세워서 쓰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해야 될 포인트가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찬양을 높여드리기 위하여 우리를 세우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것, 우리의 삶 속에 그 찬양이 끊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삼 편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영원한 것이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책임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지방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고단한 길 가운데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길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나를 세워, 정말 부족한 인간이지만 이 지방에서 살고 못 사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세워 예루살렘에 세워 놓으신다는, 그렇게 찬양을 위하여 세워 놓으신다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며 불렀던 찬양이 바로 이 찬양이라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기억하고 찬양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그 찬양이 끊어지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성도, 귀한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실 거고요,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또한 그렇게 역사하실 겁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셔서, 하나님이 세우셔서 찬양을 하게끔 만드시고, 그리고 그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찬양의 제사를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그런 고백으로 나아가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